네, 삼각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여기 그림을 보면 어, 반지름 일짜리 단위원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시초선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동경이라고 하면 동경과 시초선이 이루는 각이 지금 세타 라디안이죠. 그 다음에 원과 동경이 만나서 생겨 있는 점, 이 점에서 수선을 X축에 수선을 내리게 되면 바로 이 수선을 우리가 Y좌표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밑변 보이죠? 이 밑변에 해당하는 녀석을 우리가 X좌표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사인함수는 반지름분의 y좌표인데 반지름이 일이다 보니까 일분의 y는 곧 y가 될 것이고 그 y가 사인 세타를 의미한다. 즉 이 점, 이 동경, 이 원이 있죠. 이 단위원 위에 있는 이 점의 동경의 끝이 가리키는 이 점의 y좌표가 곧 사인 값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 즉 일분의 x는 x가 될 것이고 그 녀석이 곧 코사인 세타의 값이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이 세타라고 하는 녀석이 변함에 따라서 사인 세타는 어떻게 변할 것이냐를 알아보기 위해서 바로 이 점의 y좌표가 어떻게 변하는지만 살펴보면 된다라는 것이죠. 코사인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이 y좌표는 이 막대기를 우리가 y좌표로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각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 막대기의 길이가 어떻게 변화를 해 나가느냐, 그것만 잘 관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 세타 라디안의 의미는 바로 이 반지름 길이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세타라는 것은 반지름 길이 일의 세타 배만큼이 호의 길이에 해당한다, 이런 얘기죠. 일분의 세타가 세타니까, 그쵸? 그래서 요 호의 길이가 곧 각하고 정확히 일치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각의 크기를 바로 이 호의 길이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동경이 시초선을 출발해서 구십 도만큼 돌아오면 바로 이 호의 길이가 각의 크기가 되는데 바로 요만큼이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원둘레는 얼마가 되나요? 이거 반지름이 일이면 지름은 이가 되고 원둘레는 이 파이가 되는 거죠. 그 이 파이가 바로 곧 이 파이 라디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서 볼게요. 지금 동경이 시초선과 일치할 때는 당연히 그 동경과 시초선이 이루는 각이 영이잖아요. 육십 분법으로 합시다. 그냥 영 도잖아요. 영 도. 자, 영 도일 때는 사인 값이 당연히 영이 되겠죠. 왜 그래요? 어, 여기 높이가 생겨나지 않, 않잖아요. 여기 높이가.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이 조금 벌어집니다. 그러면 동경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점점 점점 아, 동경이 아니라 y좌표, 즉 이 막대기가 어떻게 되죠? 네, 좀 이렇게 생겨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각이 좀 이렇게 돌아가면 또 y좌표가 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영에서 y좌표는 뭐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죠? 네, 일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단 각이 영에서 이분의 파이 라디안까지 변할 때, 영에서 각이 이분의 파이 라디안까지 변할 때 호의 길이가 곧 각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 호의 길이를 반듯하게 이렇게 연결한 거죠. 이렇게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변할 때 그때 이 높이 있죠. 높이. 이 삼각형의 높이는 영에서 점점 점점 커져서 길어지죠. 길어져서 얼마가 딱 되는 거죠? 일까지 딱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 딱 이렇게 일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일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로 가게 되면은 이 높이가 또 어떻게 돼요? 일에서부터 점점 점점 짧아지죠. 이렇게 짧아져 가지고 이렇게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점점 점점 짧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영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로 돌아오게 되면 이제 저 막대기가 이제 밑쪽으로 이렇게 세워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밑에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세워지면서 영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점점 점점 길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점점 점점 길어져서 마이너스 일을 딱 찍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되죠? 다시 각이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 막대의 길이가 다시 짧아지게 되겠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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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진다. 마이너스 일에서 점점 점점 영이 되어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은 뭐예요? 바로 여기 사분원이죠. 어, 원을 사 등분했을 때 이 부채꼴을 사분원이라고 하는데 이 사분원을 그대로 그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가로축의 길이를 어, 일이 아니라 이분의 파이배만큼 이렇게 벌려 놓은 것이죠. 이분의 파이배로 벌려 놓은 거다. 그 다음에 이 부채꼴을 여기다가 그려서 이분의 파이배만큼 이렇게 벌려 놓은 거예요. 이렇게 쭉 늘려 놓은 거죠. 그래서 이를 늘린 형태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 아, 그런데 왜 부채꼴을 그대로 그리지 않느냐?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바로 구십 도에 해당하는 각이잖아요. 요 길이 영 라디안에서 바로 여기까지 이 길이가 이분의 파이 라디안이에요. 이 길이하고 반지름의 길이 일하고 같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각이고 요 길이는 바로 함수값이잖아요. 사인값. 그래서 길이가 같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분의 파이일 때 여기가 일인 것이니까 이분의 파이는 대충 일 점 오를 조금 넘어가는 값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일 점 오라면 여기는 일이니까 아, 이 간격이, 요 간격이 같을 수는 없다. 그죠? 그래서 부채꼴을 그대로 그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고, 이제 한 바퀴를 돌아오게 되면은 어, 똑같은 패턴으로 그래프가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어, 사인 함수는 바로 주기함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반대쪽으로 돌리게 되면, 자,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어, 반시계 방향으로 이제 동경이 돌아가는 것이고, 이제 음의 방향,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각이 이쪽으로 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여기서 이제 음의 방향으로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여기서 반복을 하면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된다. 아, 어쨌든 간에 일 주기 내에 우리가 이제 그림 주기함수는 일 주기 내에서만 그래프를 그려 놓게 되면 그 다음 주기에서는 이제 그래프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아, 바로 이 부분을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붙여넣기 해 나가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사인 함수에 대해서 이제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방법을 간단하게 어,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인 함수는 어쨌든 간에 일단은 X축하고 Y축을 그립니다. 아, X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각을 나타내는 축인데 우리가 보통 이제 사인 세타로 많이 썼었잖아요. 근데 뭐 각이라고 하는 것을 뭐 세타로 쓰든 X로 쓰든 그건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X로 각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X라고 하면은 이제 이거는 각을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인 X는 그 각에 대한 사인 값을 어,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 X축 그리고 Y축을 그려서 간격을 이분의 파이만큼, 즉 구십 도만큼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이죠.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나눠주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영 라디안, 그 다음은 이분의 파이 라디안, 뭐 육십 분법으로 하면 구십 도, 파이 라디안 뭐 또는 백팔십 도, 이분의 삼 파이 라디안 또는 이백칠십 도, 그 다음에 이 파이 라디안 또는 삼백육십 도로 해가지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나눈 다음에 아, 사인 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영, 영, 영일 때는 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에서 이제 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십 도만큼 돌아가면 일을 찍고, 그 다음에 다시 구십 도 또 돌아가면 다시 영을 찍고, 또 구십 도 돌아가면 마이너스 일을 찍고, 다시 구십 도 돌아가면은 어, 다시 영을 찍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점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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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이 부분을 매끄럽게 곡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바로 사인 함수를 일 주기 내에서 그려, 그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더 그리고 싶으면 이 부분을 여기다가 연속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인 함수를 우리가 이렇게 그려본 결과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바로 원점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대칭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대칭. 자, 이 점도 대칭이 되죠. 그죠? 그래서 사인 함수는 바로 원점 대칭인 함수, 즉 기함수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인 함수의 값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일을 어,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아질 수 없고, 그 다음에 아무리 커봤자 일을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인 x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의 값을 갖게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인 함수에 대해서, 사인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각 x, 여기는 세타라고 되어 있는데 뭐 앞으로는 x라고 이제 바꿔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sin x. 자, 그러면 여기는 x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x에다가 투입을 할 수 있는 각은 실수 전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호도법이라고 하는 것은 각이 실수로 이렇게 정, 실수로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각을 실수로 표현할 수 있다. 호도법이라고 하는 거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실수 전체를 x라는 자리에 넣어서 계산을 하면 모든 사인 값을 구해낼 수 있다. 정의가 된다. 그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치역은 이제 사인 값의 범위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 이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원점에 대해서 이제 대칭일 때 우리는 그 함수 방정식이 이렇게 되죠. f의 마이너스 x는 결국은 마이너스 fx랑 같다. 자, 그러면 사인 함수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함수여서 뭐 사인 마이너스 x를 구하고 싶으면 그냥 사인 x로 절대값은 구하고 부호는 마이너스로 바꿔줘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뭐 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를 좀 구해봐 라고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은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그냥 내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삼십 도를 계산하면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뭐 주기가 이렇게 이 파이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를 했었죠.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오면은 똑같은 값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그 한 바퀴에 해당하는 각 이 파이 라디안이 바로 주기가 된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 차례인데요. 이 그림을 그리는 원리가 똑같아요, 사인 함수랑. 그래서 이걸 이제 일일이 설명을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원리 설명을 하지 않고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그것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일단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 우선 여기 X축, Y축을 그리고요. 여기도 이제 X를 좀 바꿀게요. 각을 앞으로는 X로 쓴다, 대부분. 자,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간격을 총 네 칸으로 나누는 거죠. 구십 도 간격으로 구십 도, 그 다음에 또 구십 도, 그 다음에 또 구십 도, 또 구십 도, 이렇게 일 주기를 이렇게 그리고 그 거기에서 이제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영일 때 일에서 시작해서 구십 도마다 한 칸씩 떨어지는 거죠. 한 칸 떨어지고 한 칸 떨어지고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다시 한 칸 올라오고 한 칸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매끄럽게 사인 함수의 그래프처럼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주면 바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도 이제 그 주기가 이 파이다 보니까 아, 이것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을 갖다 복사해서 이 부분에다 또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런 형태의 어, 그래프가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코사인의 그래프도 말이죠. 어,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는 거고요. 각 x에다가 아무 각이나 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값이 무조건 정의가 된다는 얘기고, 아, 그 다음에 치역은 뭐 똑같이 사인 함수와 똑같이 아, 가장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고 가장 클 때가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프는 당연히 여기서도 볼 수 있다시피 y축에 대해서 대칭이네요. 자, 이 점하고 이 점이 바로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점하고 이 점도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y축 대칭인 함수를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하죠? 네, 우함수라고 하죠. 우함수를 나타내는 함수 방정식은 이렇게 어, 표현이 되죠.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그냥 에프엑스랑 같더라. 자, 그래서 코사인 함수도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코사인 마이너스 x의 값을 구하고 싶으면 그냥 코사인 x의 값으로 어, 계산하면 돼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코사인 마이너스 육십 도를 구해 봐라고 하면 그냥 마이너스 떼버리고 그냥 코사인 육십 도의 값을 계산하면 되더란 얘기죠. 어, 이분의 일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주기가 똑같이 이 파이인 주기함수가 된다라는 것도 어, 뭐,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이번에는 이제 탄젠트 함수. 아, 탄젠트 함수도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은데 이제 탄젠트 함수는 그 이제 점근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어가지고 이 점근선만 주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탄젠트 함수는 사실 이제 그리는 방법은 아, 여러분들이 이제 책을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면 뭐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은 뭐 따로 하지 않고요. 아, 다만 이제 점근선만 우리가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돼, 하면 되는데, 점근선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 위치하느냐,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구십 도 간격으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또 여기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이 파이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 쌤이 여기다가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딱 그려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각은 영 라디안에서 영 라디안에서 이 파이 라디안까지 요만큼 돌아오는 동안에 탄젠트 함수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아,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탄젠트 함수도 바로 원점 대칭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어, 일단 그림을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일단 탄젠트도 이제 영 라디안일 때는 영이니까 여기에서 바로 여기 아까 구십 도만큼 이게 벌린, 벌린, 이 벌린 곳에 이렇게 이제 점근선 하나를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점근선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두 칸 건너뛰어서 점근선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또 여기서 두 칸 건너뛰면 점근선이 또 나오겠죠. 여기서 또 두 칸 건너뛰면 이렇게 점근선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자, 원점에다가 점을 하나 찍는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마치 삼 차 함수처럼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로 이렇게 선을 그려 나간다. 근데 이분의 파이가 점근선이기 때문에 아, 여기 붙게 그리면 안 되고 점점 점점 가깝게 가까워지게 그려 나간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원점 대칭이니까 요 밑부분에도 이렇게 대칭이 되도록 그려준다. 그런 다음에 지금 그린 이 녀석을, 요 녀석을 파이만큼만 건너뛰어 가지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파이만큼만 건너뛴다. 파이만큼 건너뛰어서 요만큼에서 그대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파이만큼 건너뛰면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그려야겠죠. 근데 우리는 바로 영 라디안에서 이 파이 라디안까지만 그릴 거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은 그리지 않아도 되겠네요. 이 부분을 굳이 그리지 않아도 되겠죠. 자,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이 부분을. 자, 우선 X축 하나 그린다. 그 다음 Y축을 그린다. 그 다음 간격을 총 네 칸으로 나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 그 다음 바로 점근선을 여기에다가 하나 그린다. 그 다음에 두 칸 건너뛰어서 또 점근선을 그린다. 여기서 또 두 칸 건너뛰어서 점근선을 그린다. 그 후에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게, 이 부분에서는 쭉 내려가게, 그 다음에 이 녀석을 파이만큼 건너뛰어서 두 칸 건너뛰어서 여기 하나 그리고 또 여기 하나 그려준다. 다시 여기 두 칸 건너뛰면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린다. 근데 우리는 영 도에서 파이, 아니 영 라디안에서 이 파이 라디안 사이에서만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이제 지워버리는 거죠. 이 부분은 굳이 그리지 않아도 된다. 얘도 굳이 그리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영 라디안에서 이 파이 라디안 사이에서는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요걸 갖다가 파이만큼 건너뛰어서 그리고 그리고 파이만큼 건너뛰어서 여기는 안 그려도 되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점근선의 위치거든요. 이 점근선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점근선은 항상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 자, 여기 봅시다. 우선 여기가 어, 색깔을 좀 다른 걸로, 지금 보면 여기가 영 여기가 영이죠. 영, 영 라디안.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파이 라디안, 여기가 영 라디안, 여기가 파이 라디안, 여기가 이 파이 라디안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영 파이 라디안, 일 파이, 이 파이, 그 다음에 삼 파이, 즉 n파이, n은 당연히 뭐 영, 일, 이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정수. n파이를 기준으로, 이런 점을 기준으로 앞으로 한, 앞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앞으로, 앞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하면 그곳에 바로 뭐가 있다? 점근선이 있다, 이런 얘기죠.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뭔, 만약에 n이 영이라고 해보세요. n이 영이면은 자, 첫 번째 점근선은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여기. 그 다음에 n이 일이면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만큼 왔으니까 이분의 삼 파이가 두 번째 점근선이 되고, 그 다음에 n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자, 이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곳에 또 점근선이 이렇게 세워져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결국은 우리가 이 탄젠트 함수는 바로 이 점근선에 해당하는 x에 대해서는 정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는 x를 제외한 실수 전체를 넣어서 탄젠트 값을 어, 정의할 수 있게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여기서 볼 수도 뭐 보면 알다시피 뭐 영이라는 값도 나오고 모든 양수가 다 나오죠. 모든 음수도 다 나오죠. 그래서 실수 전체가 치역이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점에 대해서 뭐다? 네, 대칭이다. 뭐 원점 대칭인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한다? 네, 기함수라고 한다. 아까 기함수에 대한 뭐 함수 방정식은 아까 얘기했었죠. 그래서 탄젠트, 예를 들어서 뭐 탄젠트 뭐 뭐라고 할까요? 어, 육십 도라고 할까요? 또 마이너스 육십 도를 구해, 구하시오라고 하면 바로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가지고 마이너스 탄젠트 육십 도만 계산해 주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탄젠트 함수는 이제 주기가 이게 이제 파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이유는 먼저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실제로 그려보면 바로 여기, 여기에서 지금 파이만큼 이렇게 건너뛰면 여기서 똑같은 그래프가 이렇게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이 파이만큼 건너뛰었더니 똑같이 이렇게 반복이 된다는 거죠. 또 파이만큼 건너뛰었더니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도 파이만큼 건너뛰니까 이렇게 반복, 파이만큼 건너뛰니까 이렇게 반복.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세트로, 자, 여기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이게 원점 대칭이니까 요 녀석을 갖다가 파이만큼 이동시키면 똑같은 게 계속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파이가 될 수밖에 없, 그 탄젠트 함수의 주기가 파이밖에 될, 파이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탄젠트 함수의 정의 때문에 그래요. 그 부분은 곰곰이 잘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선생님이 사실은 이거 설명을 되게 좀 자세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설명하는 데만 해도 지금 이십일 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더 이상 자세하게 하면은, 어, 너무나 이게 좀 늘어질 것 같아서 어, 더 이상 자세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리는 연습 한번 하고, 어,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일단은 X축 그리고, 어, Y축 그립니다. 뭐 X축은 이제 각을 의미하는 거고, 그 다음에 Y축은 sin x의 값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나눠 놨잖아요. 근데 첫 번째 요 한 칸은 영 도에서 구십 도니까 일 사분면의 각에 대한 함수값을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림으로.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이 사분면의 각, 여기는 삼 사분면의 각, 여기는 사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찍는 거예요. 영 콤마 영부터 시작해서 한 칸 올라간다, 내려오고 내려오고 한 칸 올라간다. 그러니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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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그래프를 매끄럽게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바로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부분, 다른 부분에서는 이제 이 부분을 반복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도 마찬가지죠. 코사인도 똑같이 네 개의 간격으로 나눈 후에, 어, 여기 이제 영일 때 일이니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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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그냥 부드럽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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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거의 반복인 것이죠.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죠. 예, 그리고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그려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탄젠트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탄젠트 같은 경우는 일단 똑같이, 어, 일단 간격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이렇게 나눠 놓죠. 그래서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에만 이제 그림을 그려 본다면, 여기까지만 이제 그려 본다면 우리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이제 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게 하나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게 하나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두 칸 건너뛰면 파이만큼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파이만큼 이동해서 똑같이 그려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또 파이만큼 이동해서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면 되지만, 어, 어차피 뭐 우리가 영 도에서 몇 도 사이, 삼백육십 도 사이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아이고, 요 부분 이렇게 그리면 바로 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탄젠트가 계속 커진다. 그 다음에 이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는 이때도 탄젠트가 계속 커지는 걸 알 수 있죠. 삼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도 탄젠트가 계속 커지고 있다. 그 다음에 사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도 계속 커지는 거죠. 저 밑에서 출발해서 어쨌든 그래프의 패턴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더라 라는 것을 어, 그래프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